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
음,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여기 옥- 네, 지인분 옥상에 왔거든요. 사 층에 물을 새다 보니까 방수 몰탈하고 그 다음에 미장하고 그 다음에 우레탄 방수로 이제 꾸미는 과정이 있습니다. 예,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옥상 방수 다 끝났고요. 지금 담벼락 나무 모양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. 빈 말통하고 믹서기, 교반기 꼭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스티로본드라고 있어요. 페인트 가게 가면은 스티로본드 이거 구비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레미탈, 이 세 가지만 있으면은 나무 효과를 낼 수 있는 방수 효과도 내면서, 아, 먼저 이제 스티로본드를 부어주시고요. 미장용 레미탈 일 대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 대일 하시면서 약간 걸쭉하거나 그랬을 때는 물을 좀 첨가하셔도 되고, 아니면 스티로본드 첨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맨 가쪽이 아니라 가운데 쪽으로 몰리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너무 되면은 처음에 하실 때 굉장히 힘드시니까 좀 약간 굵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다 해주신 다음에 이제 빈 양쪽으로 약간씩 이렇게 눌러주세요, 사선으로. 그리고 맨 밑에는 이런 식으로.
이런 식으로 조금씩 모양을 위에서 한번, 밑에서 한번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한 번 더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. 그래야 이런 옹이나 나무 결 같은 게 자연스럽게 살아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게 없다고 했을 때는 그냥 쇠솔로 하셔도 돼요. 쇠솔로. 지금 현장에 이런 이제 방부목이 남아 있어요. 그 사이즈에 맞춰서, 이건 무거운 건데 여기 줄을 맞춰서 파주시면 돼요. 파는 거는 어, 젓가락으로 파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거 꽃갈, 실리콘 꽃갈이거든요. 이걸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도라이바로 하셔도 되고. 이게 우 아래로 이렇게 올려주세요. 우 아래로. 그리고 나서 요 뒤쪽에 보면 이렇게 묻어 있어요. 이걸 하나 닦아주셔야 돼요. 하나 할 때마다 닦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다 굳은 다음에 하게 되면은 힘드시니까 약간 전에 건조됐을 때 그때 이렇게 파주시면 돼요. 네, 일 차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. 어, 이제 건조 후에 내일 어, 갈색으로 칠하면 될 것 같아요.